삼각비에서 그 설명하고 남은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아, 이제 마무리할게요. 삼각비 마무리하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저번 시간에 이렇게 나와 있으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세 번째 방법이라고 했죠. 넓이는 어떻게 돼요?
이분의 일 에이비의 사인 x.
자, 넓이는 이분의 일의 에이비 끼인각, 사인 끼인각 이렇게 해서 구하라고 했죠. 자, 어, 응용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야, 거기 내 책 있냐? 거기 앞에 내 책 있냐?
자, 평사예요. X, A, 입변 B. 평사의 넓이 어떻게 됩니까? 평사의 넓이?
이분의 일을 안 하면 안
육 점 곱하기 높이요.
어, 요렇게 하면 요게 몇 개 있는 거야? 두 개 있는 거죠. 이 삼각형의 넓이가 몇 개 있어? 두 개 있다. 그냥 이거 뭐야? 그냥 그러면 S는?
이분의 일을 빼요.
S는 그냥 에이비의 sin X 하면 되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흰색으로 썼다는 건 외울 필요는 없는 거죠. 당연히 이해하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런 거예요. 어, 자, 어떤 사각형도 아니야. 그냥, 그냥 사각형이야. 근데 끼인 각이 X가 이렇게 주어지고요. 그 다음에 요 길이 대각선이죠. 대각선, 한 대각선이 A, 다른 대각선 요 길이가 B 이렇게 주어졌어요. 그러니까 두 대각선의 길이가 주어지고 그 다음에 이 사각형의 끼인 각을 주어진 다음에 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이렇게 나왔어. 어떻게 하면 돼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렇게 하면 돼요, 얘들아. 봐봐. 음, 요거 있죠, 요거. 요거랑 평행하게, 요거랑 평행하게 여기를 지나게 이렇게 그려. 여기를 지나게 그려. 그 다음에 요거랑 평행하게 요 점을 지나가는 사각형, 또 얘랑 평행하게 요 점을 지나가는 사각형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는 왜?
그럼 뭐가 만들어져? 이거 뭐야?
평행선.
평행사변형이지. 왜? 얘하고 얘는, 얘하고 얘는 센터 뭐하고? 평행하고. 얘하고 얘하고 얘는 뭐예요? 지금? 평행하게 했으니까 이거는 평행사변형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 길이가 B면 요 길이가 몇이에요?
B.
요 길이 B죠. 요 길이
에?
A야.
반대 A.
A죠. 어, 요 길이가 A면 요 길이가 A. 너무 크게 그렸어, 진짜. 뭐가 A야? 요게 B죠. 요게 B면 여기도 B. 그 다음 여기가 X면 여기도 X. 왜? 여기가 X면 막꼭지각으로 여기가 X지.
네.
근데 지금 얘, 얘 평행하고 얘, 얘 평행하니까 여기가 X면 여기도 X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 전체 사각형의 넓이는 뭐야?
A B X.
A, B, sin X야. 근데 그 얘는 그럼 어떻게 돼? 전체 이 넓이의 몇이에요?
나누기 이, 나누기 이.
네.
나누기 이, 이 되는 거죠. 그렇죠? 왜? 요 삼각형의 넓이랑 요 삼각형의 넓이가 어때요? 같죠? 왜? 이거 자체 하나하나가 다 뭐니까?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이니까. 그치? 그래서 요 전체 넓이에 이분의 일 해주면 된다. 그래서 어, 대각선의 길이가 주어지고 끼인각이 주어졌을 때 이 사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한 대각선 곱하기 다른 대각선 곱하기 사인 끼인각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지. 됐죠? 음. 이런 게 있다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지금 이제 요거는 그냥 가볍게 하는 거고요. 사실은 뭐 저번에 배웠던 걸로도 요 정도는 뭐 할 수 있었을 거예요. 지금 요 유형이 조금 중요해요. 삼각비가 어, 삼 학년 이 학기긴 하지만 시험 범위에 포함이 되잖아. 학교 시험 범위에 포함이 되면 백 퍼센트 나옵니다. 이 유형은 백 퍼센트 나와요. 자, 몇 도 할까?
삼십 도.
특수각 아니면 오십오 도 정도 할까? 오십오 도. 여기는 몇 도 할까?
칠십?
칠십 도? 그래, 칠십 도. 오케이. 어, 그랬을 때, 어, 이 높이를 구하라 이렇게 나와요. 삼각형이 나왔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그냥, 그냥, 그냥 삼각형이야. 그냥 삼각형에서 두 밑각의 크기 오십오 도, 칠십 도 주어졌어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요 변의 길이가 백이라고 주어졌어. 그랬을 때 높이를 구하라 이런 문제가 나옵니다. 어떻게 하니? 해본 사람? 왜?
그 오십오 도로 이렇게 딱 오십오 도를 중심으로 나눠요.
얘기해봐. 어?
수직으로. 그 오십오 도 각을 중, 네.
여기 이렇게 자르라고? 여기 어떻게 잘라? 여기를?
어, 그 수직으로 이렇게 딱 내려요. 선을.
여기서 어디로 수선을 내려?
제, 저, 저 밑변 쪽.
여기? 이거 수직이잖아. 이거 수직이야. <laughs> 이미 수직이에요. 이미 수직입니다. 여기 수직 표시 있죠? 자, 근데 얘는 그래서 어, 한 애들은 좀 익숙하게 푸는 애들은 거의 그냥 거의 외워서 답을 쓸 정도예요. 워낙에 많이 나오니까 연습이 많이 돼 있으니까. 근데 처음에 하기에는 사실은 좀 까다로워. 왜냐면 어떻게 푼다는 약속이 있거든. 이거 같은 경우는. 그래서 기억을 합니다. 자, 이 유형 같은 경우에는 자, 밑에 각이 주어져요. 오십오 도, 칠십 도 밑에 각이 주어지는데 밑에 있는 각을 이용하는 게 아니고 구십 도, 오십오 도니까 여기 몇 도예요?
예. 삼십오.
삼십오 도죠. 여기 칠십 도, 구십 도니까 여기 몇 도예요?
이십오.
이십 도죠. 이십오라니.
이십 도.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두 개의 각을 이용합니다. 이 두 개의 각을 이용하고 얘들아, 그 다음에 결과적으로 이거 더하기 이거 하는 게 몇이에요?
네.
백이죠. 이거를 이용할 거예요. 여기를 A라고 하고요. 여기를 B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결론적으로 뭐 한다고? A 더하기 B가 몇이라고? 백이라고. 이거 이용할 거야. 그럼 저번 시간에 했던 거 다시 한번 기억해봐 얘들아. 자, 이걸 이용한다고 그랬지. 삼십오 도 H A 이거 세 개 이용하는 거 뭐밖에 없어?
탄젠트 삼십오.
탄젠트 삼십오 도죠. 그죠? 탄젠트 삼십오 도 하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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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다 포함되잖아. 다 할 수 있지. 됐죠? 근데 우리가 최종적으로 뭐 한다고 그랬지? A 더하기 B가 백이라고 그랬죠.
그러면은 오른쪽에는
이게 바로 되는지 지금 확인해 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어떻게 해야 되니 얘들아? 탄젠트 몇은? 삼십오 도는 뭐분의 뭐?
H분의
H분의 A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 바라는 건 뭐냐면 A는 이렇게 하는 거야. A는 어떻게 돼?
H
얘를 A는 하면 곱하면 되잖아, 그치?
H
A는 H 곱하기 탄젠트 삼십오 이렇게 되는 거지.
탄젠트
요게 한 번에 나오면 좋고 안 나오면 계속 반복해야 돼요. 알겠지? 이거 빨리 해서 익숙해지면 돼요. 알겠지? 요, 요게 되게끔 하면 됩니다. 자, 그럼 같은 방법으로 요거죠. 이십 도 H 요 B 어떻게 되겠어? 그럼 B는 H 곱하기
탄젠트 이십오.
탄젠트 이십
이제 탄젠트 이십오 도 이렇게 되는 거죠.
이십 도.
알아. 너, 너 때문에 지금 되는 거잖아 지금. 이십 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뭐였지 얘들아? H를 구하고 싶잖아. 그러면 이거랑 이거 더하면 어떻게 돼요? 백이죠. 백은 자, 요거랑 요거를 더할 거예요. 그럼 뭐로 묶을 수 있어?
H
H
H로 묶을 수 있죠. H로 묶으면 어떻게 돼요?
탄젠트 삼십오 도 더하기
탄젠트, 그쵸? 삼십오 더하기 탄젠트 이십 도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결론적으로 답은 어떻게 될 수 있어요? 탄젠트 삼십오 플러스 탄젠트 이십분의 백 이렇게 H를 구할 수 있다. 알겠죠? 이렇게 보통 이제 이런 문제의 답을 보면 다 분수꼴이에요. 탄젠트 몇 더하기 탄젠트 몇 분의 몇 이렇게 나오거나 아니면 문제에서 탄젠트 삼십오는 뭐로 계산하고 탄젠트 이십은 뭐로 계산해라 이렇게 문제가 나와요. 알겠죠? 요거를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요. 아주 중요합니다 얘들아. 이거가 백 퍼센트 나와. 백 퍼센트. 이거는 그냥 학교 시험 백 퍼센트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주어지는 경우도 있고 같은 유형인데 이렇게 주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요 길이가 예를 들어 십, 요 각도 몇 도 할까? 삼십오 도? 여기는
사십 도.
사십 도.
육십오 도. 내 마음이야. 그 다음에 H를 구하라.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나왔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니 얘는?
요거 A, 요거 몇? B. A 빼기 B가 십이다. 이렇게 하는 거죠. A 빼기 B가 십이다. 당연히 뭐예요? 밑에 있는 각을 이용하는 게 아니고 여기가 삼십오 도면 여기 몇 도? 여기 몇 도?
육십.
어?
오십오.
아, 아.
오십오 도. 그죠? 여기가 육십오 도면 육십오 도면 여기는 몇 도?
이십오.
이십오 도. 알겠죠? 그래서 똑같은 방식으로 A를 표현하고 B를 표현해서 H는 정리해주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해, 하라고요, 너희들 스스로. 알겠죠? 왜냐면 거기 개념 거기 보면 몇, 유형 어떻게 되니? 몇 쪽이니? 개념편에 보면 여기죠. 그 삼십삼 쪽, 삼십사 쪽이죠. 삼십삼 쪽, 삼십사 쪽에 보시면 요 유형이 있고요. 그거 다 풀고 얘들아. 그 다음에 뒤에 가면 삼십구 쪽까지 해가지고 어, 개념 익히기 다지기 문제들 있죠. 거기 일단은 마무리를 잘 해주세요. 그 다음에 다섯 시 하여튼 좀 하다가 어, 좀 쉬었다가 오늘 원과 직선까지 진도를 나가겠습니다. 그렇죠? 뭐 미리 다 한 사람들은 뭐 계속 오늘 숙제 남은 거 숙제니까 계속 문제 풀고요. 안 되는 거 질문 가지고.